안녕하세요. KRC 부동산 경제연구소 권호숙 대표입니다. 이제 1월달이 막 시작했는 주인데요. 많은 분들이 정책적으로나 변화된 모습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번 시간에는 세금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금이 많이 올랐다는 이런 뉴스가 있는데요. 2021년도 이제 막 시작을 했는데 벌써 이게 세금 문제로 골치가 아픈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시다시피 2021년도부터 대폭 세금이 오른다는 이러한 내용이 있는데요. 대비를 미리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미리 알고 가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고 이번 시간에 준비를 했습니다. 3법에 포함된 주택 관련 세금이 국회를 걸쳐서 개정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국민들이 세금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에 대한 사례를 가지고 짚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 1월 달에서 6월 달 기점이 달라지는데요. 항상 세금 부분은 상반기, 하반기를 나눠서 달라지는 세금들이 있죠. 재산세로부터 시작해서. 근데 양도세라든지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이 양도시에 차익을 남기는 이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1월 1일 기준으로 해서 취득분부터 분양권이죠. 분양권도 주택수에 계산이 된다는 것이 이번 해에 바뀐 규정입니다. 그리고 1세대 1주택자가 실거래 신고가 9억 이상일 때에 고가주택에 들어가는데요. 10년 이상 보유를 했다가 팔았을 경우에 최대 80%까지 공제를 받았는데 이제는 이 규정이 바뀌게 되죠. 어렵게 되었다는 건데요. 그 어렵다는 것이 기간에 대한 이러한 요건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조금 달라지는 부분이고요. 쉽게 말씀드리면 10년 이상 보유를 했을지어도 보유에 대한 이러한 기간만큼 거주를 하지 않으면 공제에 대해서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이요. 그 다음에는 6월 1일 날에 보시면 어떤 부분이 대폭 세율이 오르는가 보면 2년 미만의 보유한 주택에 입주권이나 분양권도 포함됩니다. 이러한 부분을 팔 때에 보유기간이 1년 미만일 경우에는 40%를 적용을 했는데 1, 2년의 기본 세율이었죠. 하지만 6월 이후에는 보시면 1년 미만은 70%, 1년에서 2년은 60%로 대폭 오르기 때문에 10% 차이 나죠. 대폭 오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달라졌다는 거고요. 특히 이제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1년 미만일 경우에는 70%, 1년 이상일 때는 60% 이러한 적용하는 부분이 많이 달라지고요. 특히 이제 조정지역이라든지 다주택에 대한 중과도 세율이 인상된다, 중과세율이 인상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지금 작년 대비했을 때 원래는 완전히 다른 규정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종부세 부분입니다. 종부세 부분은 부동산의 보유 정도에 따라서 내는 세금이 보유세인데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죠. 이러한 세율도 많이 달라졌는데 2021년도에 다주택자 세율이 오른다. 이미 작년부터 나왔던 이러한 얘기입니다. 이러한 얘기인데 이 세율을 보시게 되면 3주택자 이상 조정지역 2주택 소유자는 0.6에서 3.2% 세율을 적용했죠. 하지만 2021년도에 1.2에서 6%까지 오르기 때문에 굉장히 세율이 많이 인상되는 게 보입니다. 거의 이제 2배 정도 가까이 세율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많이 바뀌는 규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굉장히 많이 복잡하고 힘들고 세율이 일단은 결론은 많이 올랐다는 거고요. 특히 이제 고령자들 세율을 보시게 되면 조금 달라지죠. 공제를 통해서 10%에서 30%를 공제를 받았는데 21년 올해부터는 20%에서 40%, 이것도 많이 올랐다 보시면 되겠죠. 1주택을 17년간 보유한 고령자가 20년도에는 20%와 장기 보유 공제 50%를 합산했더니 70% 공제를 받았는데 30%와 80% 공제를 가능하기 때문에 이 장기 보유자들, 고령자들도 굉장히 많이 달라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세금이란 부분이 조정 대상 지역이니까 이제 세율을 또 보시면 또 많이 또 달라졌는데요. 조정 대상 지역은 부동산의 취득세가 올랐죠. 취득세가 작년에도 바뀐 규정에 따라서 지금까지 쭉 이어오지만은 이 취득할 때 내는 세금이 이전 세율의 4주택자가 4%로 가장 높았죠. 하지만은 이제는 8%에서 12%로 부담을 해야 되는데 조정 대상 지역 내에 주택을 구매를 했을 때에 굉장히 부담이 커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부담이라는 것이 살 때에 취득세가 굉장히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부담이 안 갈 수가 없는 이러한 부분이고요. 두 채 이상의 주택을 취득할 경우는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 조정지역의 주택을 구매하면 취득세율이 8%까지 올라갔는데 이 조정지역의 주택을 취득했을 경우에는 이 8%라는 게 굉장히 많이 또 차이가 났고요. 보통 주택 조정 대상이 아닌 지역의 1주택은 동일하지만은 취득가액의 1에서 3%를 내지만은 예를 들어 1주택자가 조정지역에 6억 이상의 초과 주택을 취득했을 때는 4,800만 원, 그렇게 8%라는 거죠. 이럴 경우에 많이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1세대 1주택자가 21년 올해죠. 4월 1일까지 분양권을 취득할 경우 1세대 1주택가 되는지 보시게 되면 예외가 있습니다. 조합원 입주권 적용되지만 일시적인 2주택이기 때문에 비과세와 유사한 특례를 분양권은 예외로 적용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조정지역에 있는 주택을 사고 1년 되기 전에 신규로 다시 주택을 샀다 그러면 이 주택이 적용되는지, 당연히 이 주택이 적용이 됩니다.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할 경우에 중과세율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취득 전에 2주택으로 따른 1세대 2주택은 비과세 대상이 안 된다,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요새는 이게 규정이 하도 많이 바뀌다 보니까 이 세율이나 집을 살 때는 항상 이런 거를 숙지를 하시고 참고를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부부가 조정 대상 지역에 각각 주택 두 호를 각각 집을 50% 소유하고 있다. 이런 경우는 부부는 합산이죠. 당연히 이 주택에 해당이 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공동으로 1주택을 보유할 경우 세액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도 보시면 1주택 1가구 9억 초과분에 대해서 고령자 장기 보유 공제를 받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이죠. 12억 초과된 부분은 당연히 세금을 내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종부세 계산 시에 고령자 공제와 장기 보유 공제를 받을 수 있는 1세대 1주택 범위를 보시게 되면 1세대 1주택에 소유한 경우 주택은 소득세법에 거주하는 자를 말하기 때문에 1세대 1주택에 한 명만 주택분할재산세 과세 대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제가 요약을 해서 정리를 해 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바뀌는 세율 세법에 대해서 숙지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한눈에 보이게 정리를 해 드릴게요. 우선 종합부동산세와 양도소득세인데요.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죠. 우선 종합부동산세를 보시게 되면 기존에 현행법으로 사용하고 있는 과세를 보시면 3억 이하에서부터 94억 초과까지 있는데요. 현행으로 보셔도 개정이 되어 있는 법을 보시면 이렇게 많이 좀 올라져 있습니다. 모든 세금이 다 올랐다고 이렇게 숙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 따라 금액에 따라 세율이 약간 다르다는 것이 일반이고요. 여기는 3주택 이상이나 조정 대상 지역에 2주택 이상일 때 보시게 되면 굉장히 세율이 많이 오르는 것이 보이죠. 거의 2배 정도 이렇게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거의 맞을 겁니다. 이 정도로 종부세가 많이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조정 대상 지역의 2주택자 종부세 세부담인데 기존의 현행으로는 200%, 개정 후에 보시면 거의 300%죠. 300%가 올랐다가 상향 조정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1세대 1주택자가 보유하고 있는 고령자 세액과 합산공제 한도를 보시게 되면 60세에서 보통 한 70세 사이인데요. 공제율을 보시면 현행법과 개정을 보시면 거의 10% 다 올랐다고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장기 보유 공제도 보시게 되면 이 기간에 따라서 차이는 나겠지만은 다 많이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담이 되고 힘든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인데요. 보유기간에 따라 양도소득세가 개정이 되었습니다. 이 보유기간이라는 거는 이 기간에 따라서 1년 미만이냐 2년이냐 3년이냐 2년 이상이냐에 따라서 주택인 부동산 부분 또한 입주권, 분양권인데요. 보시면 기본 세율은 주택이나 입주권이 2년 이상일 때는 기본 세율이고, 분양권을 보시면 조정 대상 지역에서 50%가 지금 개정 후에 보시면 확연하게 많이 차이가 나죠. 개정 후에 보시면 주택과 입주권은 70%, 60%, 그 다음에 분양권도 70%, 60%, 이 50%에서 70%, 60%가 다 올랐다는 겁니다. 요거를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세율이 인상이 됐는데요. 현행의 2주택자가 10%인데 개정으로는 20%, 그러니까 딱 두 배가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3주택도 마찬가지 이렇게 많이 올랐다가 보시면 되겠고요. 소득세 중에서도 최고세율이 과세표준 구간을 보시게 되면 1200만 원 이하에서 10억 초과까지 있는데요. 이 세율이 다 현행법으로는 이 금액에 따라서 이 차등화가 돼 있었는데, 이제는 개정이 되면 보시면 5억에서 10억까지는 42%입니다. 지금 여기까지는 이 금액까지는 동일하게 개정이 된 이후에도 동일하지만은 이 5억에서 10억 이상이 굉장히 변화가 많이 있죠. 5억에서 10억까지는 그래도 동일합니다. 41%인데 10억이 초과됐을 때는 42에서 45%인데요. 보통 우리나라 서울시에 있는 아파트 가격을 보시면 거의 이제 10억을 초과했는 아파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세율도 굉장히 45%를 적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세율이 많은 세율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분양권도 이제는 양도소득세의 계산이 들어가는데요.
원래는 현행으로는 분양권 자체가 이 주택수에 포함을 안 시켰죠. 하지만 이제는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데, 단지 분양권을 취득을 하고 일시적인 2주택이 생겼을 때에는 제외가 되지만, 지금 일시적으로 2주택에는 2주택에서 제외되지만은 현재 주택이 1주택이고 분양권이 하나를 갖고 있으면 이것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2주택인데, 마지막으로 모든 세금을 제가 정리를 했지만은 아직까지 정확하게 숙지가 안 되신 분들은 유수라든지 직접 세무서에 상담을 하시고 올 한해 취득을 하거나 올 한해 이제 양도 매매를 했을 경우에 이 세금을 정확하게 알고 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굉장히 큰 도움이 되리라 믿고요. 무엇보다도 올해 또 장기 특별공제라든지 또한 고령자 보유분, 또한 취득세율에 대한 부분, 종부세 부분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개정이 많이 됐고 세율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짧은 시간 내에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은 개인적으로 궁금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십니다. 저희 갑부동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올 새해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행복한 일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